오늘은 펀치 대신 잠시 선생님의 얼굴 감상이 있겠습니다. 제가 새로운 헤어를 얻었거든요. 씻고 나서 빨래 한번 돌려주고 프로틴 쉐이크 제조 갑니다. 사과도 사각사각 깎아주면 오늘의 아침 완성. 든든하게 구운 계란이랑 요플레랑 같이 먹었어요. 이제 책 읽으려고요. 요즘 독서가 너무 재밌는 거 있죠? 요 책들은 어제 읽었어요. 무려 2권이나. 이상하게 저는 앉아서 읽는 것보다 누워서 읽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누워서 읽으니까 더 편한 거겠죠? 이상하진 않네요. 책 읽다가 빨래가 다 돼서 얼른 널고 마저 읽어줬어요. 점심은 어제 먹고 남은 요거트 아이스크림. 어제 진짜 다 먹을까 말까 고민 엄청 많이 했는데 남기길 잘한 것 같아요. 행복의 연속이다. 아이스크림 다 먹고 과자까지 먹어줬어요. 예감 오리지널 맛인데 맛있어서 자주 먹어요. 그리고 이건 서비스로 받은 수박 아이스크림인데 너무 꽝꽝 얼어서 한 입 먹고 포기했어요. 저녁은 또케입니다. 분명 비 소식이 없었던 것 같은데 포장 가지러 나가보니까 비가 오고 있었어요. 오늘 내가 빨래한 건 어떻게 알고. 이상하게 빨래만 하면 비가 오더라고요. 아무튼 포케는 오늘도 정말 맛있었어요. 저에게 포케는 엽떡과 마라탕 같은 존재입니다. 맛있고 비싸고 자극적이야. 한번 먹기 시작하면 포크질을 멈출 수가 없어요, 진짜. 이제 뭐 할 거냐면요. 글쎄요, 뭐 하지? 대충 소화시키고 누워서 천천히 생각해봐야겠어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